나는 종목이 싫고 요새 그 월 배당을 주는 월 배당 투자가 또 상당히 유행을 하고 있잖아요. 월 배당 투자. 코스피 지수를 타겟으로 해서 매월 일 퍼센트, 연 한 십이 퍼센트. 지금 코스피 지수가 올라간다. 코스피가 상승할 것이다. 그러면 주가도 올라가고 매달 매달 일 퍼센트씩 배당도 주고 월급도 주고 <laughs> 이런 거, 이런 거 관련돼서 월배당 투자가 유망한데, 저도 이제 요거는 투자를 하고 있는데, 예, 뭐 이렇게 노후 자금이 좀 필요하다. 은퇴하신 분들 중에 여윳돈이 좀 있는데 그러면 뭐 이 월배당 투자 이거 투자하는 것도 또 방법이니까 이거는 이거, 이거랑 상관없습니다. 이거는 상관없고 어쨌든 어, 코스피가 올라가면 올라가는 대로 예, 가격도 올라가고 배당은 배당대로 주고 하는 거니까 예, 장기적으로 장기 투자를 하는 거, 장기 투자나 아니면 어, 은퇴 노후, 노후의 자금 운용 이런 거와 관련돼서 어, 지금 자녀들, 손주들 오 년, 십 년, 이십 년 꾸준히 투자한다. 매월 매월 투자하고 배당금 나온 것도 재투자하고 그러면서 은퇴 자금을 모으는 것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일정 은퇴 자금이 모인 이억, 삼억 이렇게 이상 모였다. 그러면 여기다 투자해서 매월 매월 배당금 받고 원금은 원금대로 그냥 가지, 가져가고 이런 배당 투자를 하는 것도 유망한 방법이니까 그런 방법도 참고를 하시면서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고요.